오늘 말씀은 신명기 십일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그가 주신 책무와 법도와 규례와 명령을 항상 지키라. 너희의 자녀는 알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였으나 너희가 오늘날 기억할 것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교훈과 그의 위엄과 그의 강한 손과 펴신 발과 애굽에서 그 왕 바로와 그 전국에 행하신 이적과 기사와 또 여호와께서 애굽의 군대와 그 말과 그 병거에 행하신 일 곧 그들이 너희를 뒤쫓을 때에 홍해의 물로 그들을 덮어 멸하사 오늘까지 이른 것과. 네, 오늘 이 성경 말씀에 있는 내용의 이야기에서 하나님께서 강조하는 것은 나의 법도와 명령을 지켜 행하라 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오늘날로 이야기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려주신 성경, 그 말씀대로 사는 삶을 살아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로 오늘 이 성경 속에서 강조하고 있는 것이 지난날 애굽에서 출애굽하여서 바로의 모든 군대들을 이길 수 있었던 그 비결이 뭐냐라고 이야기를 하고, 이스라엘 백성이 무기가 많아서, 아니 무기가 뛰어나서, 아니 힘센 장수가 있어서 이겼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때를 회상하면서 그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대로 길을 걸어갔기 때문에 너희가 하나님의 놀라우신 크고 큰 능력을 보지 않았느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대표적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서 뒤쫓아오는 애굽 군대를 홍해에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멸하셨던 그 모습을 여기에서 상기하고 있는 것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신앙의 길을 걸어가지만 사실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될까라고 하는 의구심을 갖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주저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성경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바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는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하고 살아가는 사람은 일평생 신앙의 길을 걸어가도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가 없습니다. 히브리서에서 나타내주는 이야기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는 능력이라고 하는 것. 그래서 말씀대로 길을 걷다 보면 하나님의 크신 능력의 모습을 우리는 반드시 만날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이 시점에서 분명히 선택해야 됩니다. 말씀으로 살 것인가? 아니면 내 힘으로 살 것인가? 내 힘으로 사는 사람은 일평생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도 그에게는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할 수 없다라는 사실을 분명히 말해주고 있습니다. 말씀으로 사는 것 모험인 것 같지만 거기에는 하나님의 능력이 존재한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 말씀으로 길을 걸어가심으로 말미암아 오늘 크신 하나님의 능력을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인생길을 걷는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를 불러주시고 택하신 것은 우리 힘이 아닌 하나님의 능으로 살아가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이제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의 자리 안에서 하나님의 크신 모습을 드러낼 수 있는 우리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